오늘 우리는 로마서 십일 장을 통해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을 들어보셨나요? 오늘 이 구절이 우리 삶에 던지는 메시지를 함께 생각해 봅시다. 많은 목사님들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강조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타인을 용서하고 사랑할 힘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우리 삶의 기초를 세우고 그분을 찬양하는 삶으로 이끌어줍니다. 로마서 십일 장의 대부분의 설교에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것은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선물에 대한 설교를 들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그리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깊은 뜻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스라엘의 완고함에도 불구하고 이방인에게 구원의 기회가 주어진 것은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만민을 동등하게 구원하시려는 계획의 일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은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 대한 심오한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번 택하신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며 그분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선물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약속을 믿고 굳건히 나아갑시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